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범선입니다. 아, 여전히, 여전히 코로나가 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천삼백 명 넘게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아, 최근 이렇게 삼천 명 넘게 예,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기도 하는 등 상당히, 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지만, 어, 일각에서는 여전히, 예, 그, 어, 위드 코로나, 위드 코로나로 코로나 함께 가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한 말들이죠. 어, 이에 따라서 최근에, 에, 뭐 여행주라던가, 아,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여행을 가려면은 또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또 여행사를 통해서 가기도 하는데요. 어, 또 국내 여행, 국내 여행이라든가 아니면 뭐 제주도 여행을 가더라도 뭐 렌트카를 해서, 어, 현지에서, 어, 렌트카로 자동차 여행을 하기도 하죠. 심지어 뭐 유럽이라던가 미국에서도, 어, 렌트카를 통해서 자동차를 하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자동차 산업, 어, 자동차 산업 다시 한번, 어, 위드 코로나 시대에, 에, 또 부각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현대차, 현대모비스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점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 또 하나씩 살펴보실 텐데요. 어, 지금 이슈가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 아, 공장에 대한, 아, 제조, 재개 기대감, 이런 것들 지금 차량 반도체 부품 재공급이 된다는 거죠. 현대차. 아, 그래서 아산공장, 아산공장 자동차 제조를 이십칠 일 재개를 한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생산 재개 분야의 매출액이 칠조 사백오십오억입니다. 아, 이것이 작년 연결 기준 매출액이 육 점 칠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출이 큰 금액이, 큰 금액이 다시 재개가 되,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상당히 좀 의미가 있고 매출 향상에 좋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아산 공장이요, 어, 구월 십오일부터 십칠일 날 자동차 생산이 중단됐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좀 우려가 있었지만 여전히 이 현대차, 현대모비스의 저력, 다시 한번 또 일어서는 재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좀 직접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연 차량이, 어, 삼천 대가량, 삼천 대가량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또 만들면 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시간은 얼마든지 많죠. 그리고, 어, 위드 코로나 시대에 따라서, 어, 바로 자동차 또 불티나게 팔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어, 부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방금 전에 현대차였는데요. 현대모비스도 있죠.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 부품 생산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산공장 내에 자동차 신품, 어, 부품 제조 재개를 공시를 했습니다. 어, 이런 점들도 두 개가 거의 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따가 차트도 보여드릴 텐데요. 차트도 두 종목이 거의 비슷하게, 어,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생산, 어, 재개 분야 매출액이 일조 천구십억 원, 어, 가량 되는데요. 어, 이거는 작년 연간 매출 기준의 삼 점 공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아, 자, 그리고 아산 공장이요. 지금 이번에 다시 재개가 된다고 했는데, 자, 어느 정도의 생산성이 있는가? 아, 이걸 좀 따져보시면요. 어, 일 년에 연간 약 삼십만 대의 완성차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삼십만 대. 아, 삼십만 대면 진짜 많은 자동차죠. 자, 그래서 소나타와 그랜저 이, 어, 자동차 등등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어, 또 소나타, 그랜저 둘 다 이제 현대차의 굉장한, 굉장한 또 효자들이죠. 어, 꾸준하게 잘 팔리는, 어, 예전부터, 어, 꾸준하게 잘 팔리는 명품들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점들 이번에 또 아산 공장에서, 어, 꾸준하게 또 잘 팔리는 것들을 다시 생산해서 연간 삼십만 대씩 어, 찍어낼 수 있는 좋은, 어, 그런 지-, 어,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 또 이 아이오닉 파이브를 좀 살펴볼게요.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전기차죠. 전기차 시대 아니겠습니까? 어, 이제부터 전기차가, 어, 이제 내연기관차를, 어, 덮을 것이다 라는 말들이 업계에서 계속 나오는데요. 어, 이런 저, 친환경, 친환경 에스유브이를 연이어 출시를 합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와 또 기아, 아, 기아차 두 회사가 또 같죠? 아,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에, 또 국내에서, 어, 완전 같은 회사 아닙니다. 법인으로 분리돼 있지만 그 생산 틀이 같죠. 생산 틀, 자동차 생산하는 틀이. 자, 그래서, 어, 여러 가지 공유를 통해서 굉장히 효율성을 높이고 있는데요. 두 회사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친환경 에스유브이 두 배 이상 판매를, 어, 작년 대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친환경 쪽으로 우리가 매연 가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막을 수 있는 것들로, 어, 지금 되고 있고, 북미 쪽으로, 북미 쪽으로 주요 시장을 뻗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라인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보시면요. 어, 지금 미국에서 실제로 아까 북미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서 팔월까지, 아, 그러니까 올해, 에, 올해 쭉 보니까요. 어, 엄청나게 판매량이 나왔습니다. 육만 구천사백사십육 대인데 이게 어느 정도인지 잘 감이 안 잡히실 텐데요. 어, 백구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어, 백 퍼센트 증가는 두 배 증가입니다. 그러면 이백 퍼센트 증가는 세 배 증가죠. 자, 그러면은, 어, 이 점 구 배 정도 증가한 겁니다. <laughs> 이 점 구 배. 엄청나게, 예, 많이, 예, 더블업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현대차와 기아의 이런 주요 해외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어, 방금 이렇게 미국에서 이 점 구 배가량 증가가 나왔는데요. 러시아 시장도 엄청나게 공략을 하고 있어요. 러시아는 이제 또 북미랑 약간 성격이 다르죠. 자, 그런데 어, 러시아에서도 지금 시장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점유율로 일 위를 기록합니다. 일 위. 엄청납니다. 야, 그 러시아에서도 한국 차량이 먹히고 있다 라는 거. 그러니까 어, 북미와 러시아 이렇게 다 꽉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 어, 경쟁 그룹사들이 있는데요. 어, 경쟁 그룹인 르노 그룹을 또 인수를 해가지고 어, 지금 브랜드 평판을 좀 높이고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미국, 러시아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유럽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유럽의 어마어마한 그 유럽 연합의 인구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엄청납니다. 아, 팔월에 처음, 올해 팔월에. 아, 이거는 예, 그동안에 이제 현대차와 기아, 아, 이게 이제, 어, 유럽 시장에서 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했는데요. 어, 점유율을 십 퍼센트 넘기면서 친환경 에스유브이 차량이 굉장히 잘 팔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월, 시월에 또 출시 예정이 이브이식스. 아, 그래서 사월 유럽의 이십 개국에 진행 예정이다. 아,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예약 대수는 칠천삼백 대 달, 어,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 있겠어요. 뭡니까? 앞에서 미국, 미국, 어, 백구십이 퍼센트 증가, 그리고 러시아 이십칠 퍼센트로 일 위 점유율, 그리고 방금 전에 뭡니까? 유럽 점유율 사상 최초로 십 퍼센트를 넘겼다. 아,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이렇게 미국, 러시아, 유럽, 어, 이 백인들 국가들을 <laughs> 꽉 잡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아, 대단합니다. 아, 대단해서, 어, 이제 더 이상 현대차가, 어, 이제 우리나라만의 차량이 아니다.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 뻗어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소형, 준중형, 내연기관 에스유브이 모델 판매로 시장 점유율 이 위로 오른 인도에서도, 인도, 앞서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백인들이 살고 있는 그 나라들 좀 살펴봤는데요. 인도에서도 굉장히 잘 팔립니다. 인도. 그래서 시장 점유율 이 위에 올라서, 어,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이 내연기관 차량도 역시나 아직까지 또 잘 팔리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어, 이 여기 화면에 보신 거 뭐 다 현대차입니다. 뭐 산타페, 산타페 하이브리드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런 차량들이 아주 성공적으로, 성공적으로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어, 전기차, 친환경차, 내연기관차 또 이런 것들을 살펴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차트. 차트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현대모비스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현대모비스 정말 좋은 기업입니다. 현대모비스에서 어, 제 부품을 만들어서 현대차에 납품하고 또 기아에 납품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잘 만듭니다. 또, 어, 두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유수의 그런 글로벌 차량 업체들에 어, 계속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자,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할 때가 있었는데요. 어, 지금도 여전히 부족합니다. 자, 그때도 어, 다른 회사 대비 현대모비스가 차량용 반도체를 비축해 놓은 게 굉장히 많아서 어, 그런 점들이 여전히 아, 역시나 현대모비스는 어, 미리미리 준비하는 그 준비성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받은 바도 있죠. 자, 그런데 현대모비스 어, 주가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해서 좀 떨어지는 양상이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지금 한 구 개월 동안, 구 개월 동안 아, 주춤주춤 하는데요. 자, 이런 점들은 어, 지금 예전에 이제 뭐 애플카라던가 아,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때 또 전기차 분야 그리고 이차 전지, 이차 전지가 사실 일월, 이월이 가장 좋았어요. 어, 이거는 비단 뭐 자동차뿐만이 아닙니다. 그 엘지화학이라던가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등도 마찬가지죠. 일월, 이월에 가장 높게 상승했던 그때, 어, 이 현대차 그리고 현대모비스도 이차 전지 섹터로 관련된 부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납품하고 현대차는 또 전기차를 많이 생산하기 때문에, 어, 그런 점들이 좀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전혀 뭐, 어, 현대모비스가 지금 뭐 기업 가치상 문제가 생겼다 이런 건 없습니다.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현대모비스가 납품하는, 어, 현대차가 바로 어떻습니까? 미국, 러시아, 유럽 다 인도까지 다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거기에다가 꾸준한 고객사가 확보된 현대모비스의 매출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어, 저의 의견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현대모비스 한번 봤고요. 자, 그리고 현대차도 한번 볼게요. 어, 오늘 또 주인공인 현대차 역시나 차트가 비슷합니다. 역시나 어, 언제입니까? 일월까지 올랐다가 일월에 고점, 일월 십, 어, 일월 십일일 날 고점 찍었다가, 어, 그 뒤로 이렇게, 이렇게 좀 빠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연중 최저점을 찍고 있는데요. 어, 이런 점들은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예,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어, 그런 모멘텀이 있습니다. 아, 바로 이 실적 가치라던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높여가는 러시아 일 위, 어, 유럽에서 십 퍼센트 점유율 이상 되는 이런 것들이, 어, 반영이 된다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어, 한번, 어, 제, 어, 재무제표, 재무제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재무제표 보시면요, 현대차, 현대차, 어, 바로 피비알이 영 점 칠육입니다. 굉장히 쌉니다. 아, 일도 안 돼요. 일도. 일도 안 돼서, 어, 싼 편이고, 어, 또 현대모비스가 많이 갖고 있어요. 대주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는 바로 뭐죠? 그 현대차와 현대모비스는 그냥 같이 간다. 왜냐하면 최대주주 실제로 지분관계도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이십구 점 삼 퍼센트, 연금, 또 국민연금이 팔 점 칠구 퍼센트 갖고 있고 자사주가 육 점 일삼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아, 중장기적으로도 좋은 그 대주주들이 포진돼 있는 상황이고요. 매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도 꾸준히 뭐 늘어나는 편이죠. 매출도 이렇게 해서, 어, 넘쳐나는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에, 어, 사상 또 최고치를 찍을 것이다. 아, 이렇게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역시도, 어, 예전에 이제 비해서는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죠. 매출도 이제 여기가, 어, 컨센서스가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되다가, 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육조 팔천억 원 엄청나게 갑자기 급상승을, 어, 벌여줄 것이다. 어, 이런 것들이, 어, 자동차가 꾸준히 팔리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 예전에 이제 국내에서만 좀 잘 팔렸다 그러면요, 전 세계적으로 잘 팔리고 있으니까, 어, 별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부채가 약간 있습니다. 부채는 뭐 백칠십팔 퍼센트로 약간 있지만 이거 뭐 크게 걱정 안 되죠. 어, 이 정도는, 어, 왜냐하면 유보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이런 점들에 따라서, 어, 충분히, 예, 충분히 안정성 면에서도 커버하고도 남을 만한, 아, 남을 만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현대차, 기아 뭐 이러면요, 노조에 대한 파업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어느 정도 있는데요. 자, 노조. 노조가 파업한 적 많습니다, 실제로. 하지만 지금 거의 이제는 그런 것들이 많이 뉴스가 잘 안 나오고 있죠. 많이 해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보시면요, 노조 파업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현대차의 경우는 어, 영업이익률이라던가 순이익률이 오 년 연속 흑자로 나타났습니다. 오 년 연속 흑자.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점들, 문제점들이 어느 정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슬기롭게 극복을 해 나갔다라는 것들을, 어, 우리가 현대차를 통해서, 어, 보실 수 있었습니다. 현대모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모비스도 뭐, 어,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런 흑자 기조로 이어나가고 있고, 어, 유보율이 칠천 퍼센트에 부채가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굉장히 낮은, 아, 낮은 이런, 어, 저렴한 이렇게 굉장히 안정성이 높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출, 매출도 현대모비스 역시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죠. 어, 지금 삼십팔 조 그리고 사십이 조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영업이익 역시, 어, 지금 또 계속해서 올라가는 컨센서스가 좋아지고 있고, 당기 순이익도 지금 보시면요, 어, 이조 육천억 원까지 굉장히 좀 좋아지고 있는 이렇게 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모비스 우리가 또, 어, 대주주를 살펴보시겠는데요. 기아가 갖고 있습니다. 기아. 그래서, 어, 기아가 삼십일 퍼센트가량 갖고 있고 국민연금공단 구 퍼센트, 어, 미래에셋 자산운용 여기서 들어갔고 자사주도 역시나 삼 퍼센트가량 갖고 있는데요. 상당히 재밌어요, 현대차 그룹은. 왜냐하면, 어, 현대차가 어떻습니까?
현대차가 여기 있는데 현대모비스가 대주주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아가 되죠. 어, 기아. <laughs> 이런 식으로 어, 계속해서 어, 이렇게 대주주 서로 서로 연결돼 있다. 서로 연결돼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피비알도 보시면요, 영 점 칠이밖에 안 됩니다. 자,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기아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기아의 대주주는 현대자동차입니다. 아, 그렇죠? 이거 기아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 현대차가 여기 있고, 어, 여기가 이제, 어, 현대모비스, 그리고 여기 기아인데 기아의 대주주가 바로 다시 현대차가 된다. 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느냐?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요, 수직교주가 되잖아요. 이거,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에, 그 대주주의 대주주, 모회사의 모회사 해가지고 지주회사격인데 지금 이거는 그렇지가 않죠. 현재서, 현재사. 어, 뭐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순환출자 구조, 순환출자 구조로 이렇게 세 개가 평등화돼 있죠. 현대차를 현대모비스가 갖고, 현대모비스를 기아가 갖고, 기아의 대주주가 바로, 어, 뭡니까? 현대차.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연결고리가 세 개가 연결됐기 때문에 세 개가 잘 될 거면 다 같이 잘 되고 망할 거면 다 같이 망합니다. 근데 지금 망할 확률, 어, 제로죠. 제로. 망할 확률 제로고 다 같이 잘 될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순환출자 구조예요. 어, 지금 지주회사가 아닙니다. 현재 현대차 그룹은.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보일 수 있겠고요. 뭐 순환출자 구조가 이게 완전히 좋다라고는 말씀 못 드려요. 이런 것들을 좀 어느 정도 극복하고자 지주회사로, 어, 지배구조 체제를 변경하는 것들이 회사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또, 어, 순환출자 구조는 나름대로 또 장점도 있어요. 이렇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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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가 좀 힘들면 하나가 무조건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체제가 되기 때문에 책임 경영, 어, 소재라는 점, 점에서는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재밌는 점은요, 국민연금, 기아도 국민연금이 들어와 있는데요. 국민연금은요, 현대차도 들어와 있고 현대모비스도 들어와 있고 기아도 들어와 있고 다 들어와 있어요. 국민연금 그러면 우리나라의 노후를 책임지는 어, 그런 장기적인, 어, 비전성 있는 회사들에 투자하는 회사죠. 아, 그런 공단이죠. 국민연금공단. 그래서, 어, 굉장합니다. 이런 점들을 봤을 때 현대모비스, 현대차, 기아가, 아, 다들, 다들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다. 아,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현대차, 기아, 그리고 현대모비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아, 이 현대차 그룹으로 통칭을 할 수 있겠는데요. 굉장히, 아, 미국 시장에서, 어, 두각을 나타냈고 백구십이 퍼센트 성장, 그리고 러시아에서 일 위, 점유율 일 위, 유럽에서 십 퍼센트 점유율 넘어서고 인도에서도 이 위를 차지하는 등 기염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대차 그룹주들 주가, 아, 사실 뭐 구 개월 동안 많이 눌려서 힘듭니다. 힘들지만 앞으로 분명히 반등 나오고, 어, 성장성 있는, 그리고 주가도 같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점 오늘 제가 좀 강력하게, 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이렇게 아, 현대차 그룹에 대해서 어, 좀 여러분께 좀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린 바 있고요. 어, 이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감사합니다.